이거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또 수사 들어갈 것 같거든요. 누군가 고발하겠죠. 그러면 더 남겨도 문제 안 남겨도 문제예요. 시민들과 접촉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. 그건 정치의 기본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번에 8,000명 모였다면서요.
네.
여기 현장에 나오셔야지.
근데 그 현장은 또 안 나왔잖아요.
그러니까 여기는 또 안 나오고 나는 따뜻한 저 실내체육관에서 조명 쬐야지만 나간다?
그러니까. 네.
거기서 뭐
그리고 있는 것
예.
기타 치면서 만난다?
같아.
나는 바람 부는 데는 못 간다? 이렇게 접근해가지고는 물론 그날 바람도 많이 불고 춥고 막 시민들은 한동훈 대표
추웠어요.
나 봤어.
응원한다고 막 나온 거 아니에요?
네.
그분들이 또 체육관 갈 것 같아요. 같은 분들이.
그분들이 가겠죠. 예.
아니 그럼 본인이 이렇게 해서 뭐 정치자금법인이 괜한 오해받거나 또 수사받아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다 해서 이득 남긴 거 여부 다 조사하고 하면 얼마나 이것도 좀 정치권이 좀 부끄럽습니까?
어. 예. 음.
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를 본인이 원했다면은 차라리 지난 집회에 본인이 나와서 거기서 메시지를 내고 교감을 하면은 너무 자연스러운데 왜 굳이 이런 문제들을 자꾸 만드느냐. 이 굉장히 좀 아마추어 내지는 이 검사 시각을 여전히 버리지 못한 윤석열 막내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예. 음.